제가 부탁의 말씀을 하나 좀 드릴게요. 예. 음, 모르겠어요. 이거를 뭐 택시기사의 이기심? 뭐 택시기사의 욕심 아니야? 내가 돈 주는데 끝까지 가면 되지 않겠어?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조금 서로의 배려라는 게 좀 있을 거라고 좀 필요합니다. 이렇게 눈이 오고 길이 미꺼, 미끄럽고 또한 앞으로 또 눈이 올 확률도 많습니다. 아, 그럴 경우, 어, 택시를 만약에 타셨다. 근데 본인이 가는 목적지가 어떤 골목길 아니면 언덕길, 그러니까 본인들이 저, 더 잘할 거예요. 아, 이곳에, 이, 내가 있는 곳까지는 차가 올라오기에는 좀 벅찬데, 이럴, 이럴 경우가 많을 거예요. 그러면 조금 수고스럽더라도, 조금 귀찮더라도 언덕길이 아닌 정말, 어, 차가 운행할 수 있는 거리까지만, 그 대로변까지만 조금 가셨다가 거기서 내리셔서 하차하셔서 좀, 어, 자기가 본인이 가고자 하는 목적지까지 가시면 어떻겠느냐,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려요. 왜 그러냐면, 어, 저도 몇 번 그런 일을 당했거든요. 승객의 이야기만 듣고 어떤 골목길, 언덕길을 가다가 승객은 하차하면 그만입니다만, 우리 택시기사님들이요, 거기서 거의 묘기 수준의 운행을 해야 돼요. 거기서 사고 나고 미끄러지고 그러면요, 승객은 가고 없지만 우리 택시기사님들은요, 그게 더 무서운 거거든요. 내 운전대가 내가 내 마음대로 제어할 수 없을 정도로 미끄러지고 다른 차를 받고 사람을 갖다 받고 그러면요, 굉장히 무섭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눈이 오거나 길이 미끄러운 날 택시가 안 나오는 이유가 다 이유가 있어서 그런 겁니다. 아니 뭐 사고 나면 너네들 보험 들었잖아, 보험 처리 알아서 하면 되잖아, 이렇게 쉽게 말을 하시면 안 돼요. 사고가 나면 예, 뭐 보상이야 보험 처리해주면 그만이겠지만, 거기에 따른 어떤 정신적 충격, 스트레스, 그 다음에 내 차가 고장나면 또 내 차도 고치는 그 기간 동안 운행을 영업을 못 하잖아요. 그래서 어마어마한 피해를 입습니다. 하루에 십만 원, 이십만 원 버는 게 목적이 아니라 이런 눈 미끄러움 사고에 대해서는요, 굉장히 우리 기사님들이 여기에 아주 진짜 예민하거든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시면 좀 대로변에서 내리셔서 목적지까지 아니면 집에 있는 데까지 좀 이렇게 좀 부탁을 좀 드립니다. 아, 굉장히 미끄럽습니다. 저는 그게 조금, 어, 서로 배려하는 마음이 아닐까 이렇게 좀 생각을 좀 합니다. 예, 좀 무리하게 <laughs> 우리 인천 같은 경우는 여기가 굉장히 고바우길이 많습니다. 정말 이렇게 정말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가야 되는 데가 있어요. 거기 정말 무서워요. <laughs> 그래서, 어, 그런 데서는 사실 택시가 진입하기도 어렵고 나오기도 어렵고, 그렇기 때문에 우리 택시를 이용, 겨울철에 어, 눈 안 오는 날이야 상관없습니다. 어, 네, 이렇게 눈이 많이 온 날은 어, 우리 승객분들이 조금 우리 택시기사님들을 한 번만 더 배려해주는 그런 마음이 어, 좀 필요하지 않겠느냐. 아니, 평소 때 모셔다 달라고 그러면 다 모셔다 드릴게요. 걱정하지 마시고요. 예. 그 대신에 올라가다가 차 돌릴 수도 없는 공간에다가 내려버리고 그렇게 가시면 안 돼요. 우리 뒤로 후진해서 가는 게 묘기예요. 그러지 마시고 차를 회차할 수 있는 공간, 예, 그런, 그런 데까지만, 예, 이렇게 좀 서로가 택시 에티켓, 예, 서로가 좀 지켜줬으면 좋겠어요. 또한 우리 택시기사님들도 평소에 이렇게 눈이 오거나 이런 날 말고, 아니, 또 승객분이 어, 어디 좀 이렇게 골목까지 좀 가달라고 하면, 아니, 거기까지 또 안전하게 또 모셔다 드리고 또 이렇게 쉽게 나오면 되잖아요. 예, 좀 서로의 그런 마음들이 같이 합, 합해지면 어, 대한민국의 어떤 그 택시 에티켓은 서로 배려하는 마음은 조금 더 크지 않을까? 아, 이렇게 잠시나마 우리 승객분들과 우리 택시기사님들께 이렇게 좀 말씀을, 예, 좀 드리겠습니다. 예.